우연히 도나보전 사건에 얽히게 된 도로돈. 도대체 그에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이 탄 시작합니다. 예?
음, 네가 도로돈이군. 우리는 마교단의 저승사자 흑마돈 삼인방이다.
야, 누가 물어봤냐? 아유, 참. 야, 날 찾아온 이유나 빨리 말해봐. 아유, 귀찮아.
<laughs> 그 이유는? 야, 우리 여기 왜 왔지? 어, 저기 도로돈, 잠깐만.
야, 야, 뭐더라? 그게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기. 아, 뭐더라, 그거? 어?
맞다! 마교 교주의 분부시다. 순대를 보기 전에 목걸이를 내놓아라.
뭐, 마교, 그, 그, 교주? 야, 가져가, 가져가. 아, 이 목걸이 때문에 쟤 더럽게 없네. 아유.
안 돼! 그건 도나보전 봉인을 푸는 열쇠예요. 목걸이가 넘어가면 이 세상은 마교 교주에게 넘어가요.
뭐, 봉인 열쇠? 그러면 이걸 팔면은 값이 좀 나간다는 얘기냐? 이 좋은 거를 맨입으로 달라고 양심도 없는 자식들 같은 그냥.
자식 별것도 아닌 것이.
별것도 아닌 게 아닐걸?
아, 아!
저, 저 변태! 내 손을 주무작거릴 때 알아봤어!
맞아, 맞아.
도로돈, 날 개망신시키다니. 얘들아! 흑마신공의 뜨거운 맛을 보여주자! 이야!
이야!
목걸이, 목걸이를 찾아야 해.
마지막 숨통을 끊어주지. 누구냐?
뭐지?
이티다!
도토리다!
뭐야?
이봐, 도로돈 씨, 도로돈 씨.
정체불명의 노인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도로돈은 그를 쌉으로 모시고 마교 교주에 대항할 무림 최고의 무림 돈혼을 전수받게 됩니다. 무술엔 왕도가 없습니다. 해가 떠도 연마, 달이 떠도 연마, 밤낮, 밤낮, 밤낮을 가리지 않고 오로지 연마. 사부! 이제 하산해도 되는 거 아니냐?
아, 이런 싸가지. 어, 사부한테 말을 놔? 이런 확. 넌 말이여, 돈화 보존을 지켜야 쓰는 중대한 임무를 띈 몸이여.
도로돈, 연습 열심히 하세요.
고, 고던.
아! 야, 정신 차려. 아, 니놈이 지금 그럴 때요. 이런 확.
뭐, 뭐, 뭐야?
돼지들의 악창 뒷골을 땡겨 돼지들을 쫓아가는가. 그지들의 악창 뒷골을 땡겨 돼지들을 쫓아가는가. 먹고 또 마시고 씻고 또 넘기고 먹고 또 마시고 씻고 또 넘기고. 그럼 지금부터 돼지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